광주광역시에 위치한 트램펄린장입니다. 어린이들이 주로 모이는 이곳에 유명 인사가 있다고 하는데요.
되게 유명한 스타예요. 진짜 여기 하나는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른 아이 구분할 것 없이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이가 있었으니 과연 누굴까요? 홍콩 무릎 높이 정도로 뛰는 이 아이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뒤에 있는 이 소년인데요.
11번 정도 보여드릴게요. 빼꼼.
11번이요?
자, 다짜고짜 무언가 보여주겠다는 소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와.
오, 대단한데요.
와. 대단합니다, 진짜.
형아 최고!
이거 뭐 어디서 배운 거예요?
아니요, 저 방방에서 그냥 터득한 거예요.
자, 연이어서 선보이는 이 소년의 덤블링 실력 감상하시죠. 자세히 보면 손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중심을 잡는데요. 자, 이 모습을 본 친구들의 소감은 어떨까요?
뭔가 신비로워요. 진짜 대단해요.
아, 혼자서 배웠다는 게
친구들에게 부러움을 사는 이 시간이 행복하다는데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게 뭐예요?
도는 거예요.
도는 거. 왜요?
도는 게 재밌어요.
이렇게 트램펄린장에서 몇 시간 동안 셀 수 없을 만큼 덤블링을 한 후 집으로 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자마자 물 한 잔으로 목을 축이고 제일 먼저 한 행동은 뭘까요? 대뜸 소파 위로 올라가서 또 돌기 시작합니다. 소파뿐만 아니라 뭐 거실, 네, 장소를 가리지 않고요. 이 모습을 본 엄마의 표정 심상치 않은데요.
좀 위험해 보여요.
수시로 했던 것 같아요. 날마다. 거의 학교 끝나면 그냥 일상 도는 게, 네, <laughs> 노는 게 그 운동, 예, 운동 연습이더라고요.
20여 년 전 백년가약을 맺은 우진이의 부모님. 운동을 좋아하지 않았다는 형 누나와 다르게 우진이는 어렸을 때부터 유독 활동적이었다고 합니다.
저 태권도를 다녔어요. 거기서 덤블링을 했어요. 근데 너무 멋있어서 찾아봤어요. 영상 보면서.
우진이의 말처럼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을 거라는 이 영상. 바로 마샬아츠 트리킹인데요. 점프와 회전 동작이 많아서 성인도 하기 어려운 고난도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할 때마다 특별한 기분이 든다고 하는데요.
보면 하늘을 나는 기분이요. 롤러코스터 내려가는 것처럼 그런 시원한 느낌.
우진이는 이 매력에 빠져서 마샬아츠 트리킹을 직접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아, 대회에도 입상했네요.
지난 9월에는 전국대회에서 상위권의 성적을 거두면서 남다른 재능을 증명하기도 했는데요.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좋은 성적을 거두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요? 우진이는 장소를 가리지 않고 연습합니다.
아빠가 운동하라고 만들어주셨어요.
철봉이 닳도록 집안에서도 돌고 또 돌았습니다. 철봉뿐만 아니라 또 다른 것도 돌리고 있었는데요. 바로 이 요요입니다. 텀블링과 철봉 그리고 요요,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뭘까요?
돌리는 걸 좋아하나 봐요.
요요는 뭐가 재밌는 거예요?
그냥 돌리는 게.
아, 요요도 돌아가는 게 재밌어?
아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은 좋지만 한 가지 고민이 있다는 우진이의 부모님.
공부요? 공부는 완전 바닥만 아니면 되니까. <laughs> 그래도 공부도 어느 정도는 해야겠죠.
4살 위의 누나는 가끔 우진이의 공부를 도와주고 있었는데요. 자꾸자꾸 돌고 싶은 우진이가 집중을 못하니 누나가 충고 한마디를 합니다.
외국을 나가서 막 외국 기자들이 너한테 막 물어봐.
응.
몇 년부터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물어보는데 너가 영어를 못하면은 창피하잖아.
할 수 있어.
어떻게?
5학년.
네. 자신감 넘치는 동생의 매력에 누나도 웃음이 터집니다.
그러니까 너가 영어 공부를 해야 된다고.
누나 착하네요.
예체능을 꿈으로 하면 너무 힘들어서 어른 되면은 먹고 못 살지도 몰라요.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같이?
그러면은 이걸
누나의 현실적인 충고를 듣고 열심히 공부하려는 우진이의 노력이 이어졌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수건은 바다.
그날 저녁, 우진이의 발걸음이 향한 곳은 바로 마샬아츠 트릭킹 학원인데요. 매일같이 이곳을 찾은 지도 1년이 넘었습니다. 언뜻 보기에 제일 작은 체구의 우진이. 그런데 도약한 발과 착지한 발이 동일한 고난도 기술까지 소화합니다.
오. 우와.
15세 이하에서는 거의 상위 클래스죠.
두 바퀴 이상을 감게 되면 이제 보통 성인 남성들보다 잘한다고 볼 수 있죠.
체육관에선 모두 우진이의 실력에 칭찬이 많았지만 안주하지 않습니다. 더 높은 수준의 실력을 갖고 있는 선배들의 동작에서 시선을 떼지 못하는데요.
너무 잘해요. 저가 따라가야죠.
충고도 있어요.
발의 방향과 회전하는 모양까지 친절하게 설명해주며 거뜬히 성공. 선배 안정적인 동작에 입을 다물지 못합니다. 바지를 올려 입고 다시 도전해보는데요. 자, 어떨까요? 오, 꽤 크게 부딪힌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도전! 네. 하지만 굴하지 않고 또 다시 일어나 도전합니다.
또 남이 자기보다 좀 더 잘하게 되면 나름대로 본인이 또 연습을 해가지고 꼭 이겨야 이기고 마는.
세 번의 실패 후 잠시 심호흡을 하고 놀란 근육을 풀어주며 마음가짐을 다잡아 봅니다.
자, 어떨까요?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군 체구의 운진이가 네 번 만에 성공하면서 체육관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우와! 해냈어요.
한 번 도전한 동작은 성공할 때까지 연습 또 연습을 거듭해 결국 해냅니다.
대단합니다.
좋아요. 그냥 기분이 하늘을
된 거예요, 지금?
완벽히 섰어요.
완벽히?
대단한데요?
다음 날 우진이가 다니는 학교에 찾아갔습니다.
학교에서도 인기 스타일 것 같아요.
학교에서도 돌고 또 돕니다. 친구들 사이에선 이미 슈퍼스타였는데요.
많이 유연성도 높고 친구들 앞에서 개인기도 보여주니까 너무 멋져요.
음, 음.
저렇게 열심히 하니까 더 대단한 것 같아요.
우진이가 더 멋져 보이고 더 강해 보였어요. 왠지. 멋있는 거 알아요. 많이 멋있다고 해줬으니까.
아, 친구들이?
이 오른발을 위로 뻥 차봐.
친구들 사이에선 이미 우상입니다.
축구하듯이.
우진이는 선뜻 일일 선생님이 돼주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하루 종일 돌고 도는 13살 우진이의 꿈은 뭘까요?
유명한 선수가 되고 싶으니까 죽을 때까지 할 거예요. 유명한 선수가 됐으니까 이제 지구에서 1위가 돼야죠.
지구를 돌고 돌아 세계 1위 마샬아츠 선수가 되길 우리 별난 그대에서도 응원합니다.